살을 빼면서 동시에 근육을 키운다는 것, 몸매를 완전히 바꿔놓는다는 것은 모든 운동하는 사람들의 궁극적인 소망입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목표를 한 번에 달성하는 것은 피트니스 세계에서 가장 어려운 도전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불가능한 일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 꿈 같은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체성분 재구성이라고 불리는 이 과정은 단순히 말로는 쉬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정교한 계획과 끈질긴 노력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마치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으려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지만 올바른 전략만 있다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며 무엇보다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변화를 성공적으로 이뤄내기 위해서는 현재 여러분의 신체 상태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운동 초보자라면 상대적으로 더 빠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지만 이미 운동 경력이 오래된 분이라면 좀 더 인내심을 갖고 접근해야 하죠. 초보자의 경우 근육 성장 잠재력이 매우 높기 때문에 칼로리 부족 상태에서도 근육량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반면 경험자는 근육 성장을 위해 더 많은 에너지와 영양소가 필요하므로 체성분 재구성이 상당히 더 어려운 과정이 될 수 있죠. 체성분을 바꾸는 핵심 원리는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크게 두 가지 요소만 제대로 관리하면 되는데요. 바로 운동 프로그램과 하루 칼로리 섭취량입니다. 물론 이 두 요소를 효과적으로 조절하는 방법에는 더 깊은 이해와 세심한 계획이 필요하겠지만 기본 틀은 생각보다 단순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체성분 재구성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은 현재 체중을 유지하거나 아주 서서히 변화시키면서 그 구성비만을 바꾸는 것입니다. 즉, 지방의 비중은 줄이고 근육의 비중은 늘리는 것이죠. 이는 단순한 체중 감량이나 단순한 bulk up과는 완전히 다른 접근 방식을 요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점을 간과하고 체중계의 숫자에만 집착하다가 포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정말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먼저 운동 부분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근육량을 늘리려는 목표에서 저항성 운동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요소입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이든 맨몸 운동이든 상관없이 근육에 저항을 가하는 운동이 근육 성장을 자극하는 핵심 메커니즘이기 때문이죠. 최신 연구 결과들을 보면 각각의 근육 부위를 주당 최소한 2회에서 3회 정도는 자극해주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는 최소한 일주일에 2일은 운동해야 한다는 뜻이지만 실제로는 운동 강도와 회복을 고려했을 때 3일에서 4일 정도가 더 현실적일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체계적인 운동 프로그램들이 주 4회에서 6회 정도로 구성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으며 이렇게 하면 각 근육군을 여러 날에 나누어서 효율적으로 훈련할 수 있게 됩니다.
상체와 하체를 번갈아 가면서 운동하거나 밀기 동작과 당기기 동작을 분리하는 방식 등 다양한 분할 방법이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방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떤 프로그램을 선택하든 운동량과 강도 두 가지 측면에서 지속적인 발전이 있어야 합니다. 운동량이라는 것은 반복 횟수, 세트 수, 그리고 사용 중량을 모두 곱한 총 작업량을 의미하는데요. 이 수치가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증가해야 근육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강도 면에서는 각 세트를 근력 한계 근처까지 밀어붙여야 하지만 반드시 완전한 실패 지점까지 갈 필요는 없다는 것이 최근 연구들의 결론입니다. 대략적으로 말하면 마지막 1, 3회 정도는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 상태에서 세트를 마무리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죠. 간단하게 표현하면 운동하는 동안 힘들다 하고 느껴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너무 쉽게 느껴진다면 충분한 자극을 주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너무 힘들어서 다음 세트에 영향을 주거나 며칠 동안 회복이 안 된다면 과도한 것일 수 있으니 적절한 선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하지 않는 날들에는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가장 기본적인 선택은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몸의 회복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원한다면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추가할 수도 있죠. 유산소 운동은 추가적인 칼로리 소모를 도와주기 때문에 지방 감량 목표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만 유산소 운동을 선택할 때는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강도가 높은 인터벌 트레이닝 같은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고강도 운동은 회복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결국 다음날 웨이트 트레이닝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가벼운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저강도 유산소 운동을 30분에서 1시간 정도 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이런 활동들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 회복을 도우면서도 추가적인 칼로리 소모 효과를 얻을 수 있어 일석이조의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자신에게 맞는 운동 프로그램을 찾기 어렵다면 온라인 커뮤니티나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수많은 검증된 프로그램들이 있으니까 굳이 처음부터 직접 만들 필요는 없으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성공한 프로그램을 따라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사실 운동 부분은 일반적인 근력 운동 프로그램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보시면 되는데 다만 일관성과 점진적 발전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할 뿐입니다. 개인의 운동 경험, 시간적 여유, 신체적 제약 등을 모두 고려하여 자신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진짜 마법이 일어나는 곳은 바로 영양관리 부분입니다. 체성분 재구성을 위해서는 칼로리를 얼마나 섭취해야 할까요? 더 많이 먹어야 할까요? 아니면 더 적게 먹어야 할까요? 똑같이 먹어야 할까요? 놀랍게도 이 모든 것이 섞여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운동에 대해 먼저 설명한 것이 다행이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 영양 섭취 전략은 운동 스케줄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접근법은 운동하는 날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먹고 쉬는 날에는 조금 덜 먹거나 똑같이 먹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상적이라고 표현하는 것이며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과 선호도에 따라 조정할 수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목표는 여러분의 기초 대사율 근처에서 칼로리 섭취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기초 대사율이라는 것은 하루 동안 소모하는 총 칼로리양을 뜻하는데 전문 용어로는 총 1일 에너지 소비량 TDE라고도 부릅니다. 이 수치를 정확하게 계산하려면 온라인 계산기를 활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인데 기초 대사율의 활동 계수를 곱해서 나온 값이 바로 TDE입니다. 체성분 재구성의 핵심 아이디어는 현재 체중을 유지하면서 그 구성비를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섭취 칼로리와 소모 칼로리가 비슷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를 매일 똑같이 하는 것보다는 운동 날과 쉬는 날을 다르게 접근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것이 최근 연구들의 결론입니다. 운동하는 날에 더 많은 칼로리와 영양소를 섭취하면 실제 운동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특히 단백질을 포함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면 운동과 함께 근육 성장이 더욱 활발해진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근육 성장과 운동 퍼포먼스를 최대화하기 위해 운동 날에 더 많이 먹는 것이 합리적인 전략이라고 할 수 있죠. 운동하는 날에는 평소보다 대략 300칼로리에서 500칼로리 정도를 추가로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 추가 칼로리의 대부분은 탄수화물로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 탄수화물이 운동 에너지원으로 가장 효율적이고 글리코겐 저장량을 늘려주기 때문입니다. 운동 전에는 소화가 쉬운 탄수화물을, 운동 후에는 단백질과 함께 복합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타이밍입니다. 반면 쉬는 날에는 반대 전략을 사용합니다. 지방 감량을 위해 칼로리 부족 상태를 만들어주는 것이죠. 만약 근육 성장에 더 집중하고 싶다면 기초 대사율 수준으로만 먹어도 되지만 이상적으로는 운동 날의 여분과 비슷한 정도의 부족 상태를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즉 300칼로리에서 500칼로리 정도의 부족을 만들어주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운동 날의 칼로리 과잉과 상쇄되어 전체적으로는 균형을 이룰 수 있습니다. 만약 운동하는 날보다 쉬는 날이 더 적다면 그 부족분을 조금 더 크게 해서 균형을 맞춰야 할 수도 있습니다. 더 좋은 방법은 유산소 운동을 통해 추가 칼로리를 소모하는 것인데 이렇게 하면 음식 섭취량을 극단적으로 줄이지 않아도 되니까 심리적으로도 훨씬 편합니다. 급격한 식사 제한은 지속하기 어렵고 스트레스를 많이 주며 무엇보다 근육 손실을 촉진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체성분 재구성에서 가장 중요한 영양소는 단의할 것 없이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그 자체로 체성분 재구성을 상징하는 영양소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 가지 면에서 이 목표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백질은 대사 과정에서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지방으로 저장되는 경우가 거의 없으며 이를 열 효과라고 부릅니다. 당연히 근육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이기도 하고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칼로리 제한 기간 동안 식욕 조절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하루 종일 단백질 섭취량을 충분하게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특히 각 식사마다 균등하게 분배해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체중 1kg당 1.6g에서 2.3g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는데, 체성분 재구성이 목표라면 이 범위의 상한선에 가깝게 섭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70kg 성인의 경우 하루에 대략 140에서 160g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한다는 뜻이며, 이를 4-5끼 식사에 나누어서 먹으면 끼니당 30에서 40g 정도가 됩니다. 운동 직후에는 단백질 섭취가 특히 중요한데, 운동 후 2시간 이내에 20에서 30g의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회복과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취침 전에도 카제인 단백질 같은 소화가 천천히 되는 단백질을 섭취하면 밤사이 근육 단백질 합성을 지속할 수 있어 유익합니다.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적절히 섞어서 섭취하면 다양한 아미노산을 공급받을 수 있으며, 특히 류신이 풍부한 단백질은 근육 성장에 특별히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 외에도 체성분 재구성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고 회복을 돕습니다. 크레아틴은 근력과 근육량 증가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며 하루 3대 5g 정도를 꾸준히 섭취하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비타민 D와 마그네슘은 테스토스테론 생성과 근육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부족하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도 빠뜨릴 수 없는데 하루에 최소 2-3-3리터의 물을 마시면 대사 기능과 운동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조언을 드리자면 인내심을 갖는 것입니다. 근육을 늘리면서 동시에 지방을 빼는 것은 두 가지 상반된 목표를 동시에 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단순히 근육량 증가나 체중 감량 중 하나만 집중할 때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체성분 재구성에 눈에 띄는 결과를 보려면 최소 3에서 6개월은 걸리며 극적인 변화를 위해서는 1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체성분 재구성을 시작하기 전에 정말로 이 방법이 자신에게 맞는지 신중하게 고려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만약 확신이 서지 않는다면 다른 접근법들도 충분히 검토해 보시기 바라는데, 예를 들어 bulk up과 커팅을 번갈아 가면서 하는 전통적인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이 길을 선택하겠다고 결심했다면 지금까지 설명한 단계들을 차근차근 따라가면서 꾸준히 실천해야 합니다. 체성분 재구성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 몇 가지 실용적인 팁을 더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진행 상황을 정확하게 측정하고 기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체중계의 숫자보다는 거울 사진, 둘레 측정, 체지방률 측정 등이 더 유용합니다. 식사 일기를 작성해서 실제로 얼마나 먹고 있는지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것도 도움이 되며, 칼로리 추적 앱을 활용하면 더욱 정확한 관리가 가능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빠뜨릴 수 없는 요소인데, 하루 1에서 9시간의 질 좋은 잠은 호르몬 균형과 회복에 필수적입니다.
스트레스 관리 또한 중요한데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수치를 높여서 지방 축적을 촉진하고 근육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운동량과 강도를 점진적으로 증가시키면서 규칙적으로 저항성 운동을 하고 운동날과 쉬는 날의 칼로리 섭취를 순환적으로 조절하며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고 무엇보다 인내심을 갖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모든 것을 지속적으로 실천한다면 분명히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며 그 과정에서 얻는 지식과 경험은 평생 여러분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체성분 재구성은 단순한 다이어트나 운동이 아니라 완전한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를 의미하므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시기 바라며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결과를 만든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